골프 가방 하나 바꿨을 뿐인데 라운드 준비가 훨씬 가벼워졌어요. PGM 스탠드 업 골프 가방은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쓸 수 있는 방수 소재로 되어 있어 장비 젖을까 불안해할 일도 없고요. 큐비 백삼십사나 큐비 백칠십사 모델은 수납 공간이 굉장히 넉넉해서 골프 장갑 공우산까지도 여유있게 들어갑니다. 내부에는 장비가 뒤섞이지 않도록 구획이 잘 나뉘어 있고 충격 방지 프레임이 들어있어 운반할 때 흔들림도 최소화돼요. 특히 이 가방 보기보다 훨씬 가볍습니다. 캐디백 들고 이동할 때 허리 아프셨던 분들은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아실 거예요. 튼튼하면서도 오래 쓸 수 있는 거 찾고 계셨다면 이건 진짜 후회 없을 선택입니다. 라운드 나갈 때 꼭 챙겨야 할 게 많은데 그걸 전부 담을 가방이 애매하면 진짜 불편하죠. 피지엠의 큐비 공이구 모델은 그런 걱정을 싹 없애주는 가방이에요. 겉은 튼튼한 피유 소재라 웬만한 충격에도 끄떡 없고 방수까지 되니까 비 오는 날도 걱정 없어요. 크기도 넉넉해서 공장갑 간단한 소지품까지 한 번에 정리되고요. 디자인도 군더더기 없이 깔끔해서 남녀 누구나 잘 어울리고 골프 카트에 고정하기도 편해서 라운드 도중에도 안정감 있게 사용할 수 있어요. 무겁지도 않고 손잡이도 튼튼해서 휴대성까지 좋아요. 이런 가방 하나 있으면 장비 관리가 훨씬 쉬워지고 준비 시간도 줄어들더라고요. 오래 쓸 수 있고 실용적인 골프 가방 찾는다면 이거 괜찮습니다. 골프백 끌 때마다 나는 소리 신경 쓰인 적 있으시죠? 거기다 클럽 꺼낼 때마다 애매하게 걸리고 라운드 흐름 깨지는 느낌은 그 스트레스거든요. HELIX 스탠드백은 이런 부분에서 진짜 만족스러웠어요. 조용하게 굴러가는 회전바퀴 덕분에 이동할 때 소음 거의 없고 클럽도 역방향 구조라 꺼낼 때 훨씬 간편하더라고요. 괜히 혁신적이다 소리 듣는 게 아니에요. 안쪽은 클럽 보호 기능도 잘 되어 있어서 소중한 장비들도 잘 지켜주고요. 소재는 에이비에스랑 피씨 혼합이라 튼튼하고 가벼운 편이라 들고 다니기에도 부담 없습니다. 몇 번 쓰다 망가지는 그런 느낌 전혀 없고 진짜 오래 갈 것 같아요. 골프 자주 나가시는 분이라면 이 가방 하나쯤은 꼭 써보셨으면 좋겠어요.